가상칠언과 선교적 삶을 함께 살펴보려고 합니다. 가상칠언을 중요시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 고난 가운데서, 즉 십자가 상에서 행하신 단 7마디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말씀은 어쩌면 예수님의 죽음 바로 전에 행하셨기에 예수님의 마지막 유언이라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고난 당하시는 유월절 그 밤에 붙잡히셔서 그 다음 날 밤새도록 신문을 받고 십자가에 오전 9시에 매달리셔서 오후 3시에 운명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전체 6시간 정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어떤 학자들은 예수님의 고난이 어떠하였는가라고 하는 것을 연구해서 그 고난에 대하여 우리에게 아주 상세하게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고난을 물론 여러 가지 말씀을 통해서 듣고 또 그것이 참 힘들었겠구나라고는 생각하지만 진정 그 고난이 어떠하였는지, 또 그 고난 속에 계신 예수님의 마음이 어떠하였는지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아직도 잘 모르는 것 같아요. 우리의 삶 속에 진정 우리가 예수님의 고난이 어떠하였는지를 안다면 우리에게 찾아오는 그 고난이나 또 그 어려움, 또 그 상황 속에서 우리가 지금 취하고 있는 과연 그 태도가, 그 방식이 과연 우리가 해야 할 것인지라고 하는 것을 이 시간 한번 우리가 묵상해 보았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예수님은 겟세마네에서 기도하신 후에 붙잡혀 밤새도록 이리저리 끌려다니며 신문을 받았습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예수님이 가야바 법정에서 빌라도 앞에서 신문을 받은 것으로만 기억하지만 성경을 자세히 보면 당시에는 대제사장이 한 명이 아니었습니다. 그래서 당시 예수님은 안나스라고 하는 제사장, 아마 학자들은 이 안나스가 예수님을 죽이려는 그 모든 모의를 주동했던 주도자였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아주 교활했고 그리고 자기 자신밖에 모르는 사람이었다라고 합니다. 이 안나스에게 먼저 붙잡혀 가서 신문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산헤드린 공회의 의장이었던 가야바, 대제사장이기도 했던 이 가야바의 법정에 끌려가 신문을 당하십니다. 그리고 나서 빌라도의 법정에 서시게 됩니다. 그런데 빌라도는 그 책임을 지지 않기 위해서 예수님을 헤롯 왕에게로 돌려보내게 됩니다. 그래서 또다시 헤롯 왕에게 끌려가서 헤롯 왕에게 신문 아닌 신문을 받게 됩니다. 헤롯 왕은 그저 예수님을 재밌고 또는 특별한 우스운 사람 정도로 생각하여 신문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헤롯 왕은 예수님을 빌라도에게 보냈고 이제 빌라도에 의해서 최종 사형 선고가 내려지게 됩니다. 예수님은 이처럼 이 네 번의 과정 속에서 신문을 받는데 말도 되지 않는 그 거짓 선동과 억측 속에서 마치 도살장에 끌려가는 순한 양처럼 그 모든 모멸감과 수치를 감내해야만 했습니다. 말도 안 되는 말들로 사람들을 선동해서 또 그들을 통해서 예수님의 그 죄를 밝히려고 했지만 예수님은 행한 죄가 없기에 예수님의 죄는 드러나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사람들을 선동해서 결국 사형 언도까지 내려졌던 것입니다. 그리고는 로마의 병사들의 채찍질을 당하게 됩니다. 일반적으로 당시 로마의 형장에서 쓰였던 채찍은 지금 여러분은 보시는 것처럼 작은 쇠공과 그리고 아주 날카로운 양의 뼈 조각이 박혀있는 그런 이 손에 들만한 작은 채찍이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채찍질을 하기 위해서는 그 죄수의 옷을 다 벗기고 그리고 기둥에 손을 결박하고는 두 병사가, 지금 보시는 것처럼 두 병사가 번갈아 가면서 등을, 둔부를 그리고 종아리를 채찍질했다고 합니다. 반복되는 채찍질로 의해서 죄수의 등은 이 쇠공, 그러니까 쇠구슬 같은 걸 말하는데 이 쇠공이 내려침으로 인해서 깊은 타박상을 입게 됩니다. 그리고 가죽끈과 그리고 이 날카로운 뼈 조각으로 인해서 피부와 피하 조직이 베이고 찢겨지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에 당한 채찍질은 이보다 현저히 가혹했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병사들은 예수님의 머리에 가시 면류관을 씌우고 침을 뱉으며 조롱했습니다. 이로 인해서 예수님은 밤새도록 이리저리 끌려다니며 신문을 당했고, 그리고 그 한동안 계속된 채찍질로 인해서 이미 육체적 한계에 다다랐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예수님이 요즘처럼 운동을 하면서 자신의 몸을 가꾸고 만들었던 것도 아니고 3년 동안 밤낮 없이 제대로 먹지도 자지도 못하시면서 사역했던 그 몸으로 이런 고난을 당하셨으니 이미 거의 실신 상태와 같았을 것입니다. 예수님은 그 피투성이의 몸으로 십자가를 지고 골고다에 오르십니다. 예수님이 지고 가신 십자가는 우리가 아는 이 십자 모양의 그런 십자가가 아니었습니다. 보통 형장으로 이동할 때는 이 죄수가 지는 십자가는 십자가 형틀이 아니라 십자가의 가로대, 이제 가로로 놓는 그 십자가의 나무 토막을 들고 갔다고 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가벼웠다라고 생각하면 그것 역시 오산입니다. 적게는 20kg, 또 무겁게는 약 50kg 정도 되는 이 가로 막대를 지고 형장으로 이동케 했던 것입니다. 예수님은 이미 실신 상태에 가까웠기에 그 십자가를 지고 가셨으나 얼마 가지 못했습니다. 결국 이동할 수 없게 되자 병사들은 그 자리에 있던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는 사람을 억지로 십자가를 지워 형장으로 이동케 합니다. 구레네 사람 시몬이라고 말하는 것을 보면 이 시몬은 원래 예루살렘에 살았던 것이 아니라 구레네라고 하는 곳에 살았다. 마침 유월절, 명절이었기에 유월절을 보내기 위하여 예루살렘에 왔고, 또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이 소동을 보기 위하여 그 비아 돌로사라고 하는 예수님이 십자가를 지고 가신 그 길가에 나와 있다 억지로 붙잡혔던 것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사실은 이 바로 구레네 사람 시몬, 이 시몬에게서 훗날 로마 교회의 지도자라고 할 수 있는 알렉산더와 루포라고 하는 두 아들이 태어나게 됩니다. 참 놀랍죠. 그저 억지로 십자가를 지고 갔으면 아마 재수 없게 운도 없게도 하필 내가 왜 그 자리에 있었을까 하며 그렇게 불평하고 원망했을 건데, 자기의 의지도 아니었는데 바로 이 시몬의 가정에 복음이 전하여지고, 그리고 그의 두 아들이 로마 교회, 여기서 로마 교회는 당시 초대교회를 주도했던 교회를 말합니다. 이 로마 교회의 두 지도자가 그 아들에게서 나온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처럼 때로는 우리가 억지로 지는 십자가가 있어요. 그렇죠. 자원해서 내가 하고 싶어서 기꺼이 감사함으로 행할 때도 있지만, 때로는 정말 책임감, 아니 의무감, 아니 그것도 아닌 사람이 없어서, 그래서 하필 내가 걸려서, 그래서 때로는 주의 일을 또 고난을 행하여야 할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그것을 통해서도 역사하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의지와 상관없는 일을 통해서도 하나님 일하시는 통로로 삼으신다는 것입니다. 하물며 우리가 자원해서 또 감사함으로 그 일을 감당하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이처럼 억지로 행하였는데도 하나님께서 그의 희생과 헌신을 기억해서 그의 삶과 가정과 자손을 축복하셨는데, 우리가 감사함으로 자원해서 주를 위하여 내 마음을 내려놓고 내가 섬긴다면 하나님께서 그런 우리를 얼마나 기뻐하시고 얼마나 특별한 복을 내려주실까요? 그리고 골고다에 도착하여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히게 됩니다. 당시 십자가에 사용된 못은 17cm에서 18cm 정도 되는 그 정도 크기의 못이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 못을 이 손바닥에 박으면 이 몸무게를 견디지 못해서 손바닥에 피부가 찢어져 흘러내리니까 손목에 박았다고 그래요. 양쪽 손목과 그리고 발등, 발 뒤꿈치를 모아서 세 개의 못이 박히게 되는데요. 일반적으로 못을 잘못 박으면 손에 있는 정맥이나 대동맥이 터져서 피를 출혈을 하게 돼 쉽게 사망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 못 박는 것도 그냥 박는 게 아니라 그 정맥을 피해서 못을 박는다고 그래요. 그 말은 아주 오랫동안 고통 속에 신음하다 죽게 하는 것입니다. 십자가에 매달려 사형수가 죽을 때까지 그렇게 방치를 하는 것이. 그런데 이때부터 최악의 고통이 시작된다고 그래요. 양손에 매달려 이 양손에 박힌 못이 이 죄수의 몸무게 전체를 견뎌야 하니까 제일 먼저 어깨가 탈골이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모든 뼈가 어그러진다고 그래요. 거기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때 우리 몸에 있는 이 몸무게로 인해서 가슴을 압박하는 바람에 폐와 횡격막이 마치 숨을 들이쉴 때처럼 이게 확장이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어떻겠어요? 우리 숨이라는 게 들이쉬는 것만 하는 게 아니라 내쉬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자기 스스로 들이쉬는 게 아니라 이 자세가 숨을 들이쉴 수 있게 횡격막이 늘어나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수영하시는 분, 아마 초보자들이 그럴 거예요. 수영장에 가서 숨 쉬는 걸 제대로 배우지 않고 수영을 하다 보면 어떤 분들은 숨을 안 쉬고 그냥 숨을 꼭 참고 그냥 막 가시는 분이 계세요. 그러면 길게 가면 한 20m 정도 가지만 20m 정도 가면 막 이 심장이 터질 것 같아서 견디질 못해요. 왜? 안에 있는 숨이 있으니까. 이 숨을 어떻게든 내쉬어야 되니까. 그래서 십자가에 매달린 이 죄수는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횡격막이 늘어나서 숨이 막 들어오다 보니까 어떻게든 내쉬려고 이 몸을 움직이면 그 순간 탈골된 그 모든 관절이 통증을 주게 된다고 그래요. 자신도 모르게 너무 막 숨이 차니까 이 숨을 내쉬려고 몸을 트는 순간 그 말할 수 없는 고통이 온 몸을, 온 그 신경을 다 건드리게 되는 것이. 이런 상태로 십자가형을 받는 사람은 죽을 때까지 약 1000번을 기절했다가 깨어났다가를 반복한다고 합니다. 그야말로 죽고 싶어도 죽을 수 없는. 그래서 그 죽음을 조금이라도 이 십자가형을 하는 병사들이 좀 완화시키기 위해서 그 무릎뼈를 탈골을 시킨다고 그래요. 그래서 죽게 만드는 거죠. 하지만 예수님은 그렇게 하지도 않았습니다. 오히려 옆구리에 창을 찔렀을 때 피가 나왔다고 그래요. 이 말은 아직 살아있었다라는 거예요. 6시간 동안 그 고통 속에서 혼절했다가 깨어났다가 깨어나는 순간 또 그 고통 속에 견딜 수 없어서 자신도 모르게 정신을 잃는 이 고통을 경험하는데, 마지막 그 옆구리에 창에 찔려 몸에 있는 피가 쏟아짐으로, 그러므로 예수님은 운명을 하게 됐던 것입니다. 이러한 육체적인 고통 못지않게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혼자인 듯한 그 외로움과 정신적인 고통 역시 말할 수 없었습니다. 며칠 전만 해도 예수님을 보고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소리쳤던 그 사람들, 그들이 돌변해서 예수님을 조롱하고 멸시하였습니다. 예수님을 비하하는 것은 물론이요, 온갖 욕설과 비방과 희롱으로 모독적인 말을 퍼부었습니다. 여러분을 지지하고 옹호했던 그 사람이 어느 순간 돌변해서 여러분을 비하하고 욕하고 비방한다면 여러분 어떻게 그것을 견딜 수 있겠어요?
어떤 이들은 예수님이 걸치고 있었던 그 옷을 벗기고 그것을 제비 뽑으며 온갖 모습으로 예수님을 조롱했습니다. 심지어 십자가에 함께 매달린 행악자조차 예수님을 비방하며 네가 그리스도냐? 그러면 너와 나를 우리를 좀 구원해라 하며 조롱했습니다. 예수님이 느꼈을 그 수치심과 모욕감은 결코 우리가 가늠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그저 몇 마디로 주님의 고난의 십자가 앞에 부끄럽습니다 라는 말로 대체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 무엇보다도 예수님은 3년 동안 동거동락했던 그 제자들에게 배반당하셨습니다. 또 예수님이 보는 앞에서 예수님을 모른다고 부인하고 그리고 모두 다 도망쳐 버리는 것을 예수님은 목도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도 예수님은 아버지, 저들을 사하여 주옵소서라고 이야기합니다. 빌라도 앞에서 자기 자신을 위해서 단 한마디의 변명도 하지 않으셨던 예수님께서 십자가 상에서 그 첫 마디를 떼셨는데, 그 입을 떼셨는데 그 말씀이 자기를 십자가에 못 박고 자기를 모독하고 조롱하는 이들을 위하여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것입니다. 아마 우리라면, 아니 보통 사람이라면 십자가 고통 가운데서 분노와 원망의 말을 쏟아냈을 것입니다. 아니 그것도 모자라서 온갖 저주와 비방을 하였을 텐데 예수님은 사랑과 용서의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님은 공생애 기간 제자들에게 서로 사랑하라, 원수까지도 사랑하라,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말씀하셨습니다. 베드로의 용서에 대한 질문에 70번씩 7번이라도 용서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것도 아무런 조건도 아무런 대가도 없이 그리하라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몸소 그 말씀을 실천하고 계셨던 것입니다. 세상 사람들 눈에는, 세상 사람들은 눈은 눈으로, 이는 이로 내가 받은 만큼 돌려주는 것이 세상의 이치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나라의 방식은 원수를 사랑하며 원수를 위하여 기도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의 그 고통 속에서 이러한 하나님의 나라의 방식을 몸소 실천하고 있는 것이.
원수 사랑할 수 있습니다. 어느 때요? 내가 좋을 때, 내가 필요하다고 느낄 때, 내게 유익이 된다고 생각할 때 우리는 때로는 참 미워했던 사람도 용서할 수 있고 용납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 나를 비방하고 있고 나에게 고통을 주고 있고 지금 나를 외면하고 지금 나에게 독소를 퍼붓는 그를 향하여 용서하고 그를 위하여 기도한다는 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무엇보다도 예수님의 사랑, 우리를 향한 그 예수님의 사랑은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14장 1절 말씀 우리 화면을 보고 함께 읽겠습니다.
유월절 전에 예수께서 자기가 세상을 떠나 아버지께로 돌아가실 때가 이른 줄 아시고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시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유월절 전에 세상에 있는 자기 사람들을 사랑하되 끝까지 사랑하시니라. 아멘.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신 사랑, 그것은 끝까지 사랑하는 거예요. 좀 내 편이 되어주고 좀 나에게 도움이 될 것 같으니까 사랑하고 나에게 좋은 말 하니까 사랑하고, 그런 사랑이 아니라 때로는 그가 돌변해서 나를 죽이라 소리치고 나를 비방하고 또 나에게 모욕을 줄지라도 끝까지 사랑하는 사랑입니다. 주님은 우리에게 바로 그 사랑을 말씀하고 있어요. 예수님의 고난을 기억하며 고난주간 우리에게 주어진 그 첫 번째 메시지가 바로 이 용서입니다. 용서라는 한자 보여주시죠. 이 한자에 보면 용이라는 말이 얼굴이라는 말입니다. 얼굴용, 용서할 서 그러죠. 왜 여기에 얼굴을 썼을까? 이 용자에는 얼굴이라는 뜻도 있는데 이 용자에는 받아들이다, 담다라는 뜻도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 용서라는 말을 이렇게 해석을 해보았습니다. 첫 번째, 용서는 상대방의 얼굴에서 나를 보는 것이다. 용서를 구하는 상대방의 얼굴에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내 자신을 보는 거예요. 만약 지금 나에게 용서를 구하는 그 사람에게서 하나님께 용서를 구하는 나 자신을 본다면 우리가 용서하지 못할 사람이 어디 있을까요? 만약 하나님이 나를 용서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이 여러분을 용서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까요? 우리는 그 죄의 대가를 다 지불해야 되고 그것도 모자라 영원한 고통 속에 살아야 합니다. 그런 나 자신을 본다면 용서를 구하는 그 사람을 우리가 용서하지 않을 수 있을까요? 용서하는 상대방의 얼굴에서 앞으로 용서의 삶을 사는 나 자신을 보는 것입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용서를 구할 때 그저 어찌됐든 이 상황만 모면하면 되겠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내가 이와 같이 용서의 삶을 살아야 한다는 사실, 이것을 우리는 분명히 깨달아야 된다는 것이. 우리는 주기도문을 할 때 이렇게 간구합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소서. 여러분, 이 고백에 진실하셨습니까? 여러분, 진정 여러분이 죄를 사하여 준 것, 여러분이 용서하여 준 것을 근거로 하나님께 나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말할 수 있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용서받기 위해서는 용서해야 합니다. 우리의 허물을 사함받기 위해서는 우리도 다른 사람의 허물을 그렇게 지적하고 그렇게 비방하고 비난하기 전에 먼저 용납하셔야 돼요. 그것이 우리가 받은 용서입니다. 그것이 우리가 해야 할 용서예요. 두 번째 용서는 상대방을 내 안에 온전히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용서한다 하면서 정작 마음속에 그 응어리를 풀지 못하는 것을 보게 돼요. 겉으로는 용서한다 라고 말하지만 여전히 그 마음속에 그 응어리가 있어서 너도 언젠가 한번 걸려봐. 내가 그때 보란 듯이, 내가 득잡듯이 내가 너를 할 거야. 이런 마음이 우리에게 있어요. 그것은 진정한 용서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보여주신 용서는 상대방을 있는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이에요. 너희들이 지금 깨닫고 돌이키면 나도 하나님께 너희의 죄를 사하여 달라고 구할게, 그렇게 하지 않으셨어요. 예수님은 자신을 지금 모욕하고 그리고 자신을 핍박하는 사람들, 그들을 있는 그대로 주님은 받아들이셨던 것입니다.
용서는 상대방의 죄 사함을 위하여 진심으로 기도하는 것, 그것이 용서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께 받은 그 용서처럼 우리도 우리의 원수, 아니 우리를 조롱하고 비방하고 헐뜯는 바로 그 사람, 그 사람을 용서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그것이 바로 예수님의 고난의 십자가를 기억하고 그리고 그 고난에 동참하는 것입니다. 이번 고난 주간을 보내면서 우리 안에 그런 용서와 그런 화해가, 그런 평화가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이 시간 우리 주신 말씀을 붙잡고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세 가지를 가지고 우리가 세 번 나눠서 기도할